백 년 전통 구두방 신발 관리의 놀라운 비법을 배웠는데요. 구두에 생긴 흠집과 검은 자국 걱정하지 마세요. 면봉에 알코올을 묻혀 부드럽게 문질러주면 흔적도 없이 깨끗해진답니다. 지저분한 가죽 구두는 세안제와 핸드크림을 섞어 발라보세요. 반짝반짝 윤이 나는 구두로 변신합니다. 더러워진 하얀 운동화 이제는 치약과 세탁세제로 해결하세요. 누렇게 변한 부분도 간단히 하얗게 만들 수 있습니다. 메쉬 소재 운동화는 주방세제와 식초로 깨끗하게, 스웨이드 운동화는 백주와 헤어 컨디셔너를 살살 문질러보세요. 신발 가장자리 찌든 때는 이렇게 해결하세요. 비누에 알코올을 뿌리고 다 쓴 칫솔모를 삼분의 이만큼 잘라 비누를 살짝 묻혀 문질러주면 됩니다. 신발에서 나는 불쾌한 냄새는 화장지가 해결해드릴게요. 박하기름 몇 방울을 화장지에 떨어뜨려 접은 후 신발 속에 넣어두세요. 다음 날이면 냄새가 싹 사라집니다. 하얀 신발끈이 더러워졌다면 소독용 알코올과 베이킹소다에 오 분만 담가두세요. 부드럽게 비벼주면 새끈처럼 깨끗해진답니다. 더 많은 생활 꿀팁이 필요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